That that I like that.
내가 처음에 널 때리고 그다음에 너가 날
윤길이 때는 저를 보지 않고 얘가 약간 하늘 보면서 슬퍼서 오열하는 느낌이었어. 아, 새때 죽인다. 그죠?
까먹었어요. 죄송합니다.
아, 나 찌, 나 찌를 서었어.
좀 더 민첩하고 절제돼야 돼.
준비하시고 쏘세요. That that I like that. 기분 좋아 baby. To the four. That that I like that. That that.
모래가 조금 튀기면 thank you야. 네. 떼창 때는 서 있는 사람은 뛰, 뛰어줘. 넌 반드시 사십 대 춤을 출 거고 내가 그날 너를 놀려줄게.
몸만 따라준다면 추고 있지 않을까요? 사십에도 뭐 투어하고 콘서트를 해야 될 테니까. 싸이 형님, That That 꼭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수고했어. 수고했어.
고맙습니다.
아, 진짜 고맙다. 내가 봉봉의 두 시간 반의 기록이 그거거든. 앵콜 세 시간 반. 그래서 아예 한 바퀴 다시 돌린 적이 있어. 죽어보자는 거지 뭐.
That that I like that.